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호승 골키퍼, 고태원, 이진남, 토미, 현영민, 유고비치, 김영욱, 최효진, 자일, 배천석, 안용우가 나왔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수원 삼성입니다. 서정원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양형모 골키퍼, 곽광선, 구자룡, 이정수, 장호익, 이종성, 산토스, 박현범, 염기훈, 조나탄, 고승범이 나왔습니다.
오, 네네네.
아, 볼 뺏겼는데요.
자, 이거 빠져나왔습니다.
좋은 기회, 전남의 공격입니다.
배천석? 어, 잘 잡았어요.
접었고 배천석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찬스죠? 들어갔습니다. 골입니다.
배천석 선제골.
배천석! 중앙 수비수인데, 어, 또 찬스예요.
아, 산토스!
네.
이진남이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이거 바로 갈 수 있죠?
태클! 오른발 슈팅!
네. 자, 이것도 뒤쪽인데요.
뒤쪽으로 보내줬습니다. 조나탄, 곽광선에게. 곽광선 왼발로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
괜찮아요? 네.
빗나갑니다.
아, 지금 같은 선수끼리 겹쳤네요. 네.
이정수가 가로막았습니다.
어, 이것도 좋지 않은데요. 네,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좀 위험한 패스였는데요. 최효진 일단은 아, 볼을 다시 회수해냈습니다.
이건 괜찮습니다. 네.
왼쪽 측면으로 벌려줬습니다.
자, 가운데 둘 움직임이 중요한데요.
염기훈 올려줍니다.
잘 봤죠? 잘 봤죠?
슈팅!
네. 자, 또 이런 장면인데요.
아, 이번에 오른쪽인데요. 유고비치 꺾어줬고 박스 안쪽 흘려줬습니다.
찬스입니다. 잘!
잘 들어갑니다.
잘! 들어왔습니다. 잘!
이 대 영.
전남 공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전남의 수-, 공격수들도 어떻게 하면은 이 선수들이 수비 쪽에 많이 힘을 쏟게 할까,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전남 대 수원의 K리그 클래식 이십이 라운드 전반전에만 전남이 두 골을 집어넣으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장호익에게 장호익 살짝 내줍니다. 박스 안쪽 넘어졌지만 경기는 그대로 진행. 슈팅!
어이!
아, 옆그물이었습니다.
네!
아, 실수가 나왔는데요.
오, 잘 봤어요. 네.
간신히 쳐냈습니다. 나왔고요.
자, 온이에요. 온 옵사이드 아닙니다.
안영우, 안영우 꺾어줬습니다.
반대 있고요. 반대 있고요. 네.
헤딩 뒤쪽 왼발 넘어갑니다.
자, 뒤쪽. 다시 한번. 네. 자, 네.
자일 살려냈습니다. 오른쪽 최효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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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효진 살려냈고요.
최효진.
가운데에서 슈팅하지 못해 돌면서 들어갑니다.
어, 들어갔습니다. 삼 대 영입니다.
삼 대 영 수원. 어, 외국인 선수 간에 아, 일단 염기훈입니다. 염기훈!
좋아요. 네.
산토스! 아, 그대로 빠져나갔습니다. 아, 조나탄이군요. 염기훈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염기훈 올려줬습니다. 헤딩!
아, 이게 네.
마지막에 막혔습니다. 이번엔 수원의 공격입니다. 왼쪽에서 꺾어줬고요.
찬스죠? 네.
막힙니다. 아, 절호의 기회였는데요. 조나탄 다시 볼을 뺏어냈습니다.
어, 이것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크게 바운드를 했습니다. 김영욱이 뛰어갑니다. 온사이드고요. 반대편 전환!
자, 이거 일 대일 될 수 있습니다. 배천석인가요? 바로 가죠?
왼발 넘어갑니다.
네.
프리킥 올려줬습니다.
뒤쪽이에요.
뒤쪽 빗나갑니다.
카스텔렌! 네.
길게 안쪽 측면이 열렸습니다. 염기훈 잡아놨고요. 띄워줬습니다. 헤딩!
음, 네.
넘어갑니다. 등지면서 볼을 지켜냈습니다. 카스텔렌 돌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이렇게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천십육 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이십이 라운드.